빠른모 2014 보급품 800 모든 유닛 공속 0.01 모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점은 웬만하면 제 시점으로 좀 가도록 하고요. 마우스 설정을 좀 바꿔가지고 이거를 좀 적응할 때까지는 제 시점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3시에 일단은 루시퍼, 그리고 7시에 수박이네요. 수박이 같은 경우는 이제 테크가 좀 빠른 편이고, 루시퍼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테크가 어려운 편이지 않나. 수박이가 최근에 그 티어를 플레이를 올린 거 치고는 빨모에서의 전적이 좀 많이 안 좋아, 그지?
그렇죠. 뭐 플레를 달자마자 바로 패배가 있어가지고
플레이를 달자마자 지금 연패가 너무 많아서, 물론 빨모랑 ladder는 이제 개념 자체가 확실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다르죠.
Command center 2개 바로 지는 거 좋죠. 디팟은 미리 4개 지어놓은 것 같고, barrack을 한 칸 좀씩 띄워놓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붙여지었네요. 밑에 쪽에 지금 여왕을 찍는 것보다 테크 롤링이 낫겠죠. 바로 들어가고요. 바퀴 건물 올라가면서 저런 건 이제 사신으로 쪼이기도 괜찮은데,
그렇죠. 지금
초반에 지금 공학연구소를 2개를 올라가는 거 치고는 지금 barrack이 너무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테란이 아무래도 이제 다른 종족에 비해서 조금 생산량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barrack을 좀 많이 짓는 게 좋은데, barrack이 좀 없네. 그 덤벼는 누가 이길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수박이가 이기지 않을까. 그래도 플레를 달고 한 번쯤은 이겨줘야죠.
제 생각에는 또 반대로 오히려 저 루시퍼가 이기지 않을까. 사람이 저 징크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컨디션도 있고, 컨디션. 공방 바로 들어가고요. 기술실 하나에서 업그레이드는 아직 들어가지 않고 있고. 그치. 맞아.
근데 제 생각엔 수박이는 절대로 저글링을 갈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일단 지금 서로의 시점으로 볼까요? 루시퍼 시점으로 보면 일단 체크는 한 군데만 한 건 굉장히 아쉽네요. 그리고 지금 수박이는 체크를 좀 많이 했고요. 히드라랑 바퀴를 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역시 원거리가 좋죠, 여긴.
근데 저거 바드라여도 저기한테 좀 딸리지 않나?
대신 몸이 되죠.
불곰마린한테?
불곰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글쎄요.
아, 지금 테크를 좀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테란은 병영도 좀, 병영을 저렇게 너무 붙여 지으면은 저게 칸 사이가 한 칸도 없기 때문에 앞쪽으로 다 빨리 나오는 건 좋은데 반대로 방어할 땐 좀 안 좋아서.
아무래도 일단 저글링이 나왔고 체크용으로 나왔고
러커를 갈 생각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죠, 여기선.
테크를 올라가긴 합니다.
역시 불곰은 나오지 않네요. 올마린
사실 수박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송을 몇 번 보신 분들은 다 알죠. 웬만하면 무조건 lurker 나올 수 있다는 게. 근데 뭐 lurker 나쁘다는 건 아닌데 너무 한 가지 전략만 쓰는 것도 또
너무 위험하죠?
약점이 나오네.
이 모드를 파악한 사람이라면 대부분 bionic을 버리고 메카닉 쪽으로 가죠.
나는 초반에 사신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밖에 가지고. 일단 뭐 그렇다 할 건 없고요. 기술실이 하나밖에 없는 건 굉장히 아쉽네요. 지금 반항로만 다 엄청나게 짓고 있어요. 불곰도 좀 뽑는 게 나을 텐데. 공속이
기술실이 하나밖에 없네요. 기술실이.
어차피 저쪽에 러커인데. 그러면서 감염구덩이 초반에 뭐 이렇게 딱히 뭐가 없네 아무것도 서로.
히드라가
드랍을 갈라나요? 이슬 업글 됐네요. 아니면 저 스캔을 다 뿌리는 거 어떨까? 지금 지게로봇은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지게로봇 할 바엔 차라리 스케이나 보급고를 하죠.
내 생각에는 마린불곰에 그 뭐지? 저 밴시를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탱크에다가. 자, 지금 루시퍼가 지금 5시나 6시가 체크가 안 됐는데 일단 7시로 갑니다. 모든 병력들이 다 저쪽 체크 안 하지 않았나요?
체크 안 했는데요?
네, 체크 안 했는데 어쨌든 알고 가네요.
신기하긴 하네요. 럴커! 럴커!
자, 저게 센스 있다면 럴커부터 강제 어택하면 좋거든요.
럴커!
스캔이 늦어요. 아, 이거는 집중력 부족이야. 이거는 스캔을 분명히 봤는데, 아니 저기 러커가 변태하는 걸 봤거든요.
어어?
그죠?
어어?
아, 늦었어요. 자, 돌아야죠. 한 명.
집으로 가야죠.
저거는 예.
저거는 어떻게든 막을 수가 없어요.
집중력 부족입니다. 저거.
일단
아니면은 이럴 때 그냥 사신 좀 뽑아가지고 돌아서 가면 된대. 저 사신성애자라서 그러거든요, 제가.
<laughs> 아니면 화끈하게 탱크 가가지고 드랍 탱크를.
그쵸. 바이킹도 나쁘지는 않은데
어우.
불곰이 안 나오는 건 난 정말 아쉽네.
뭐 하는 거지 저거? 저는 불곰보다 탱크 안 나오는 게 더 아쉬워요. 탱크가 여기서 진짜 유리하긴 한데 그거를 안 간다는 건 좀
가운데서 교전 있고요. 일단 바퀴는 전멸 대항했고 지금 overlord 여기서 터졌죠. 수박이가 지금 좀 긴장한 건가요? 병력이 너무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적은데.
그 면에서 루시퍼는 조금 더 테크 높은 게 나오긴 했지만 바이킹,
의료선 하나는 왜 뽑은 건지. 저거 하나.
아, drop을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좋은 선택이에요.
어허, 저거라.
정말 좋은 선택이죠. 저거 안쪽에 들어가서 건물 부수면 게임 끝이에요.
바퀴만? 설마 바퀴만 갈 생각인가? 수박이는 항상 보면 공중이 약간 취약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살모사는 아무래도 저것 때문에 쓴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여기서 내리는 것보단 차라리 부스터 쓰고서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가운데 교전합니다.
그렇죠.
마린밖에 없어요. 계속 마린밖에 없으면 이거 밀립니다. 이거 뭐하죠?
아하, 이거
이거 F2 누르고 지금 위쪽에다 어택땅 찍었죠?
미신, 와.
아, 이게 dropship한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자, 죽어요!
이거
dropship 한 의미가 없어졌어요.
당황했어요 지금. 저거를 안쪽에 그냥 깊숙이 들어가서 부스터 쓰고 들어가서 그냥 안쪽에 가스 있는 데다 떨어뜨려 놓고 뭐 군락을 부수던지 아니면은 저기 lurker 쪽에 내려놔서 lurker불이나 hydra불 부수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
지금 울트라가 나오기 때문에 저 울트라도 빨리 끊어줘야 돼가지고.
아, 탱크도 굉장히 좋은데 탱크도 안 나오네.
그러니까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좋은 거는 다 안 하고 마린만 가고 있는.
마린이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굳이 마린만 갈 필요가 있나 싶은데. 저 드랍 게임 끝났는데 저 드랍 태워서 가는 순간 게임 끝이야.
하, 이거는.
살모사로 저거 쓰겠죠. 흑구름. 갑자기 lurker 봤어요. 저거 못 봤으면은 못 봤을 순 없어요. 나가면 죽죠. 아, 이게 이렇게,
아이고. 하, 공속 보소. 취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그가 테란한테 굉장히 시간을 많이 줬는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하는 게 없어 테란이.
자, 바퀴 burrow 풀고, 자, lurker burrow 엘리?
이제 dropship 가지만 뭐 기지 다 박살나지 뭐. 왜 자꾸 밖에 쪽에 내리는지 나 모르겠네. 안쪽
안으로 가가지고 그냥 하면 될 텐데 뭐하러. 일단 울트라는 끊긴 했는데 지금으로선 의미도 없어요 지금.
자, 저 엘리전 갈 거면 건물 띄워야죠. 만약에 가고 싶다면.
띄울 것도 없. 끝났네요.
아, 이거 너무 테란이, 예.